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하는 이야기는 근심거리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6절까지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문제가 있다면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나의 문제는 뭐냐? 우리가 잘 봐야 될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예요. 문제가 뭐냐? <clears throat> 이거를 잘 봐야 또 여러분들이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세상은 계속해서 문제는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중국, 대만 물폭 아주 그냥 그 태풍의 영향이 엄청 커가지고 막 비가 막 그냥 막 몰아닥치는데 그냥 집이고 뭐고 그냥 막 차들이 막 둥둥 떠다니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필리핀 그쪽에도 그렇고. <clears throat> 그 지금은 계속해서 지금은 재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이번에 보세요. 저기 강릉에 어쩌면 그렇게 그 땅에 비가 안 와가지고. 근데 하나님께서 아니 뭐 그냥 소방차를 막 갖다가 물을 날리고 막 그렇게 해도 감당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 잠깐 하늘문 열어가지고 비 좀, 물 좀 이렇게 비우기 비 좀 내렸더니 완전히 해지되더라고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위를 바라봐야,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축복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이 우리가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도 누구든지 세상은 근심, 걱정거리 다 있어요. 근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심 다 있어요. 있지요? 누구나 있습니다. 이건 불신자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신자들도 있어요, 없어요? 신자들도 있어요. 이게 불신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신자들도 이 근심 걱정이 꽉 차고, 목사들은 없어요? 목사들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예요, 나. 다른 사람들 암 걸린 것보다도 내 감기가 더 힘들어요. 그래, 안 그래요? 다른 사람 암 걸린 거 그것보다 내가 감기 걸린 게 더 힘들다니까요. 내가 나의 문제, 나의 지금. 그래서 우리가 왜 지금 저녁에 나와가지고 기도하느냐 이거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 명절이 앞두니까는 뭐 그냥 시장에 완전히 난리던 것만 요즘에 보니까.
뭐 쌀이 뭐 학교에 쌀이 떨어졌으니까 좀 쌀 좀 사러 가자 그러고 어저께 저기 하나로마트 갔다 왔더니 그냥 그 전에는 없더니 그냥 사람들이 그냥 많더라고. 예? 돈을 줘서 더 많이 나오나요? <laughs> 근데 지금, 예, 그래도 지금 명절이 가까우고 그러는데 지금 우리가 오늘 진짜 기도해야 돼야죠. 명절의 흑암이 완전히 무너져야 돼. 사단의 세력이 완전히 무너져야 돼. 나의 근심이 뭐냐 이거죠. 내가 지금 뭘 위해서 기도할 것이냐 이거죠. 그러니까 나의 지금 뭐냐, 기도 제목이 뭐냐 이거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심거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 보니까 뭐예요? 모든 많은 걸 얘기했죠. 내가 너희를 위해 천국을 예비했다 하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뭐냐, 내가 너는 기도하라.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럼 내가 시행하리라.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쭉 얘기 나오는데, 진짜 우리는 뭐 했냐면 기도 제목으로 준 거예요. 기도하라고 주는 겁니다. 염려 없고 근심거리 없고 그러면 기도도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보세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세상 사람의 근심이고 나의 근심이거든요, 사실은요. 그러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근심이 뭔지 이거부터 우리가 한번 찾아봐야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불신자라고 그랬는데 불신자뿐만 아니라 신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보면 뭐가 가장 힘들게 하면 의식주예요, 의식주. 이게 제일 힘들어, 의식주. 또 뭐냐, 건강. 또 뭐가 있습니까? 또 가정의 자녀 문제 있어요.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다 있어요. 목사 집안에도 있어요. 있어요. 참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이런 것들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로 이제 종교에 잡혀 있는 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뭐냐면 주로 미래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미래 문제. 종교인들 왜 무당을 찾아가고 왜 그런지 알아요? 전부 다 뭐 미래 문제, 미래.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죠. 지금 있는 이 고민과 이 문제들은 앞으로 해결될 것이 안 될 것이냐. 이것까지 대부분이 보면 미래 문제, 미래 문제.
여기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신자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금 근심이 있고 고민이 있다고 하면은 뭘 가지고 해야 되겠습니까? 나는 왜 응답이 없는지, 나는 왜 전도가 안 되는지. 그렇죠? 왜 열매가 없느냐? 나는 왜 지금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자꾸 되는 일이 없느냐 이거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녀들 문제, 그리고 진정한 것은 마음에 이 불안과 뭔가 좀 근심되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찬송에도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이 없었구나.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아 애굽에서 나왔잖아요. 구원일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아니 애굽에 있어도 더 힘들어. 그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지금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광야 생활하는 사람들이 그 얘기하잖아요. 그 애굽에 있을 적에 자꾸 돌아보는 애굽하고 자꾸 비교하니까는 지금 뭐냐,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이런 얘기예요. 좀 몸은 고디고 힘들었지만 먹을 것 제대로 먹지 않냐. 고기도 먹고 막 부추도 먹고 뭐 그래서 <laughs> 그런 얘기죠. 오히려 더 힘들어. 왜 그렇습니까? 이러다 보니까는 뭐가 남냐? 이런 문제들이 뭐냐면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아요. 이 상처. 이게 있으면 더 불안하고 두렵고, 이것이 뭐냐면 점점 더 정신 문제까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 상처들이. 그래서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자꾸 빠지는 이유가 뭐냐면 성경에서는 말합니다. 왜 그러냐 이거죠. 왜? 이게 사실은 불신앙이에요. 불신앙. 여기서 온 겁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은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구원 받았으면은요, 하나님이 구원하신 구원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한 거예요. 우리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그러잖아요. 예수를 믿으면 오는 거예요. 믿으면은. 그러면 믿은 자에게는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우리 속에 성령으로 우리 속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이게 바로 뭐냐면 인격적인 만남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만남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 러시아의 그 <clears throat> 류광수 말고 유광수라는 선교사가 있었어요. 처음에 유광수 목사가 많이 띄웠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영접운동을 한 거예요. 예수님 영접운동을. 내 안에 들어 이거를 했는데 변화가 없어. 내 마음에 들어서 했는데 변화가 없어. 그 사람 다락방 떠났거든요. 근데 그럴 때 어떻게 했냐, 완전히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는 그 영접이 아니라 깨달은 거예요. 믿어야 되는구나 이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선교사들이 제일 어려운 게 이제 그거거든요. 이제 우리가 이제 후원 있잖아요. 후원 끊어지기 제일 무섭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진짜 믿은 거예요. 교회 크게 한답니다. 교회를 크게 한대요. 근데 그러니까 막 경쟁이 바쁘대. 러시아에서. 그러니까 이것이 이루어지는 이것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자꾸 영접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이게 아니, 물론 완전히 잘못됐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문제는 뭐냐면 이것이 만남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가 누군지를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으면 뭐가 되는 겁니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복음 복음하면서 복음이 다라고 하면서 복음에 대한 것이 이것이 이해를 잘 못해서 복음에 대한 이해를 못해서 그렇게 다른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그랬거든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하니까 골로새서. 그런데 자꾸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자꾸 다른 복음은 색다른 복음 이렇게 하니까는 이게 문제가 오는 거예요.
다른 복음은 없어요. 복음이라는 것은 어디냐? 성경에 나와 있는 복음이어야 돼요. 성경에 사도들을 통해서 증거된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너희가 내가 전한 예수 그리스도 복음 그거 아니고 다른 것을 너희들이 잘 용납하는구나. 그래서 바울에게도 복음을 이해하죠. 복음은 이거는 내가 설명해서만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설명을 잘해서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성령이 역사를 하셔야 돼요. 그렇죠? 성령이 역사를 해야 돼요. 이게 우리가 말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것이 지난번에 설명했잖아요. 물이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을 들었으면 거기에 성령이 말씀만 들어가지고 내가 믿어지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믿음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성령이 아니시면 예수를 주라고 신할 수 없다. 이것이 바로 그거예요. 복음이 바로 이해되고 이것이 믿어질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게 이해하지 못하니까는 불신앙에 빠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래서 바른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자꾸 바른 신앙이 아니에요. 자꾸 비슷한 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요게 틀린 거예요. 다르단 말입니다. 성경 이야기하고 복음 이야기하는데 달라요. 비슷해요. 비슷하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속는 거예요. 이만희 전부 다 뭐 얘기해요? 성경 가지고 얘기한다고 그러죠. 성경 말씀 가지고 얘기해요. 안상홍도 마찬가지예요. 성경 가지고 얘기해요. 근데 해석이 다르고. 그러니까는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만 다니면서 추수꾼 마지막 추수를 어디냐 추수하러 다닌다고 그래가지고 기존 교회 돌아다니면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넘어지고. 왜? 틀리니까요. 틀리면 이 하나님의 복음 은혜 속에서 이거를 축복을 누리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로 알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어요. 영생은 어디서부터 시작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이 비밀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나는 누구냐 이거죠. 여러분들의 실존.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그리스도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어떻게 했어요? 해방했어요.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 거예요. 맞아요? 고린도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이름은 뭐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서 보라 새 것이 또. 여러분들이 과거의 것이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고린도 후서 5장 17절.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여러분들은 합법적으로 로마서 8장 2절에 법적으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랬거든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게 나의 실존을 바로 알을 때 여러분들이 담대하게 생겨. 내가 여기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담대해지는 거예요. 문제와 상관없이 그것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상급 중에서 가장 큰 상급이 바로 순교하는 상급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알으니까 이게 믿어지니까 그 사람들 목숨 죽음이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안 두려워하잖아요. 그렇게 나도 순교시켜달라고 그랬. 도마도 그랬다고 그러죠. 도마도. 왕자 복음 전하고 왕자가 너 이제는 사형 끝 그랬는데 그래도 나 사형시켜달라고. 왜? 순교의 상급이 크니까. 이게 믿음이에요. 나는 이런 믿음이 있는지. 당장 오늘 예수 믿으면 죽인다고 하더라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예수 믿겠어 그렇게 할 수 있을런지 가봐야 알죠. 지금 뭐라고 대답 못하죠. 그때 가봐야 알아요. 이게 전부 다 뭐냐면 믿는다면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 스데반 집사 같은 경우도 그 두려워했다면 그 복음 못 전하죠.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 얼굴이 천사가 그래 하나님께 힘을 주신 거예요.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기도했더니 뭐가 있어요? 천사를 보내가지고 뭐냐? 힘을 주었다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그 힘으로 마태복음 4장에 보더라도 40일 동안 금식하고 나서 뭐냐? 하나님 주신 힘과 능력으로 마귀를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주신 힘이 필요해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 자신, 나는 뭐냐? 하나님께서 뭐냐? 알면은 이제는 어디에다 방향을 맞추냐면 전도에 대한 방향을 맞추는 거예요. 선교에 대한 방향을 맞춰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뭐라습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뭐를 믿으니? 하나님을 믿으니 그랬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는 근심하는 거예요. 안 믿으니까 근심하는 거예요. 하나님 믿으면 뭐예요? 근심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뭐 어떻게 했어요? 보혜사로 함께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이것이 요한복음 14장 16절부터 17절에 보혜사로 함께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니까 뭐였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에게 뭘 줘요? 평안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인도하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27절에 뭐냐? 우리의 평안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이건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은 이 진정한 참된 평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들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거예요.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그랬잖아요. 기도에 대해 응답하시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렇죠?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시행하리라. 26절에 하나님께 인도하신다고 했어요. 자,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라 했으나 구하라. 그래야 받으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지금 기도하면 돼요. 과거에 기도 많이 한 건 소용없어요. 지금 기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지금 과거에 기도하지 않았어도 지금 기도하면 뭐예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약속하셨잖아요. 맞죠? 이제 여러분들의 배경이 어디의 배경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의 배경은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배경은 뭐냐? 하늘의 보좌가 여러분들의 배경이 되고 하늘나라가 배경이 되고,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의 배경은요, 뭐가 배경입니까? 이거를 누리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이 믿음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들음에서 나왔, 말씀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보좌의 축복을 하려면 여러분들 확실한 믿음이 뭐냐? 말씀에 근거한 믿음의 역사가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면요, 중요한 것은 왜 자꾸 실패하느냐면 힘이 없어서 그래요. 힘이 없어서. 힘이 없으면 일도 못해요. 힘이 없으면은요 아무것도 못해요. 힘을 얻어야 돼요. 그게 뭐냐? 영적인 힘을 얻으면은 모든 문제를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러려니까 이 힘은 어디서 오느냐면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서 이 힘을 얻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다 그냥 낙심하고 절망에 빠져가지고 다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디냐면 항상 뭐냐, 성막과 성전 중심으로 자기 집을 짓습니다. 왜 그래요? 항상 늘 뭐냐, 성전을 향하려고, 성전에 빨리 가려고. 왜 그러냐? 성전에는요, 거기는 기도하는 처소가 있어요. 기도의 뜰이 있어요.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거기에 보면 여자들이 기도하는 곳이 있고 제사장들이 기도하는 곳이, 제사장의 뜰도 있어요. 나그네의 뜰도 있고, 나그네 이방인의 뜰, 그리고 여인들의 뜰이 있어요. 세 가지 뜰이 있습니다. 그 제사장의 뜰은 뭐냐? 그 실제 제사장들 중심해 가지고 제사 드리는 곳이 제사장의 기도하는 곳이에요. 우리 기도했잖아요. 우리는 기도를 누굴 통해서 하느냐면 제사장을 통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구약에 그랬어요. 기도의 직분을 누가 감당하느냐? 제사장이 감당하는 거예요. 성경도 다 찾아줬잖아요. 근데 그래서 지금 천주교는 지금도 뭐 같아요? 고해성사 하잖아요. 제사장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니까 신부가 바로 제사장 역할을 한다고 하고 신부들에게 고해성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그렇게 안 하잖아요. 직접 하잖아요. 왜? 우리가 제사장이라는 거죠. 물론 예배를 주도하시는 분은 목사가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에서 이게 말씀을 자꾸 들으면 뭐가 생기느냐? 힘이 생기는 거예요. 말씀에서 힘이 생기는 겁니다. 예배에 성공해야 될 이유예요. 자꾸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냐면 이 예배는 뭐냐? 교회잖아요. 교회에서 뭐냐면 이 강단을 통해서 이게 일어나잖아요. 이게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 그 힘이 바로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이 성령에 통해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아라. 이거를 받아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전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전도를 못하느냐? 성령의 역사 안 하면 안 되겠는데, 성령의 역사 하셔야 되는데 성령의 역사 안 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전도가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 초청 예배는 뭐냐? 여러분들에게 이 힘을 먼저 얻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기도부터 좀 시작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명단 놓고 여러분들 자신들이 놓고 쭉 기도를 하세요. 기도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기도하고 와서 한번 말아보는 거예요. 직접 가서 영접을 하면은 제일 좋죠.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저도 제가 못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 부탁을 해요. 당신 좀 해봐라. 이렇게. 특히 우리 자녀들 같은 거는 좀 그래서 좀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선교사들 가정의 자녀들 좀 못하니까 외부에서 이제 오잖아요. 목사님들이 들어가시잖아요. 선교 현장으로. 그럼 목사님들 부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좀 얘 좀 한번 좀 복음 좀 제대로 한번 전해보라고. 그게 복음. 아버지가 안 되니까. 특히 자녀들은 아버지가 더 힘들어. 하나님이 하셔야 돼. 말 안 들어. 우리 윤수명이 옛날에 목사 되고 싶은 말 있냐? 난 목사의 목자도 꺼내지 마라. 제일 싫어. 그 상처를 많이 받았거든. 학교까지가 우리 성훈이는 간 건데 학교까지가 상처를 받는데 너는 그 뭐냐 성도들이 뭐냐 어? 헌금한 거 가지고 네 아버지 먹고 산다 그러고 애들이 그러더래. 그런 소리 듣기 싫다 그래. 그래서 뭐까지 얘기했냐면 아빠 나 다른 교회 가고 싶다 그래. 다른 교회 나가면 안 되냐 그러고. 그 내 맘대로 안 돼요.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으로 나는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그 현장에 역사하시면 돼요. 나는 여기서 가만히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어디 역사하시냐? 자, 어? 필리핀에 역사하시고 태국에 역사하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니, 내가 기도 안 하면 누가 합니까? 여러분들이 기도 안 하면 누가 해요? 여러분들 가정을 위해서 누가 기도합니까? 누가 기도해줘요? 아무도 안 해줘요.
목사가 도 일일이 다 그거 알아요? 모르잖아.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해도 자세한 건 못 해주잖아요. 늘 그냥 얘기도 전혀 안 듣고 어쩌다가 이제 대신방 가가지고 한 번 얘기 듣고 그러잖아요. 오늘 자주 또 이렇게 뭐 기도해달라고 그러면서 하시는 분이 있어. 아주 자주 하시는 분이 있어. 조금만 아파도 목사님 전화하세요. 그럴 수 있어. 그런 사람도 있긴 있지만 보면 1년 12달 가도 한 번도 전화도 안 하고 이거 기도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한 번도 부탁을 안 해. 여기 계신 분들 다 그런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그래서 이런 이런 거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그때는 생각이 나도 또 지나면 또 잃어버려요. 그래서 그때 그때 기도해 줘요. 저는 대부분 속으로 해도 그때 이제. 자, 오늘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은 이제 마음에 있는 이거 다 쌓아두지 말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가지고 오라고 그랬잖아요. 오늘 보따리 짐, 여러분들이 근심 걱정 보따리 짐 다 풀어놓고 갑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중요한 응답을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모든 불신앙을 버리고 참 믿음으로 영적인 힘을 얻고 하나님의 그 능력이 배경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이 시간이 최고의 응답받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